엔트리 이 급 샘플 문제 네 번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날 나온 문제입니다. 과목 일 번, 과목 이 번, 과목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티비 편성표에서 자료와 정보를 구분하도록 보기를 참고하여 문제의 빈칸을 완성하시오. 어, 자료는 조사나 관찰 및 수집을 통해서 모은 데이터 값이나 내용들을 말합니다. 정보는 사용하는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특정 목적으로 자료를 의미 있게 가공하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예서와 민영이가 티비 편성표를 보며 대화하고 있다. 예서, 내일 학교에서 미래의 인공지능과 직업이라는 내용으로 수업을 한다 하셨어. 나는 지금 스포츠 뉴스 보고 싶은데, 자, 이거 봐. 내가 내일 수업 준비를 위해서 수업에 적어둔 프로그램들이야. 빨리 리모컨 줘봐. 아, 야구 중계도 봐야 하는데 보다 말게 생겼네. 하나라도 양보 좀 해주면 안 될까? 예서가 수업 준비를 위해 수첩에 기록해둔 목록은 티비 편성표 중 가 무엇이 될까요? 자료나 정보 요 용어를 일 번이나 이 번에 놓으면 되는데, 어, 내일 수업을 위해서 수첩에 기록을 하기 위해서, 어, 채널, 많은 채널 중에서 다섯 개만 선별하고 시간대별로 다, 어, 다섯 개만 선별해서 이런 그 드라마들을, 어, 추려냈습니다. 이것은 조사나 관찰, 수집을 통해서 모은 데이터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자료가 되겠고, 이것을 수첩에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시간대별로 보기 좋게 나열을 해서, 어, 이건 모두, 이거, 이 표를 보는 모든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은 바로 가공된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유리는 수영을 배우려고 한다. 보기를 참고하여 문제 빈칸을 완성하시오. 어, 서유리는 작년에 팔을 다쳐서 깁스를 하느라 자유형 팔 걷기를 배우다가 그만두고 말았다. 상담해 보니 기초반은 안 들어도 되고 그 다음 수업을 수강하라고 했는데 서유리는 화요일과 목요일은 다른 과목 수업 때문에 시간이 없다. 그래서 화목은 수업을 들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 교시는 칠 세 이하인 유아만 수강할 수 있고 이 교시, 삼 교시는 팔 세, 십삼 세 초등학생만 수강할 수 있다고 했고요. A는 기초반, B는 초급반, C는 중급, D는 고급반이네요. 어, 일단은 화목은 들을 수가 없고 월수금반만 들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어, 교시는 일 교시는 칠 세 이하만 들어야 되니까 일 교시는 못 듣겠고 이, 삼 교시를 들어야 하는데, 어, 기초반을 들었고 그 다음 수업을 들으라고 했으니까 초급반을 들어야 되네요. 그래서 B 초급반 이 교시를 들으면 되겠고 일 번은 월수금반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민원의 반은 체육시간에 팀을 나누어 축구게임을 하였다. 보기를 참고하여 문제의 빈칸을 완성하시오. 어, 여기 청팀과 백팀으로 나누어서 축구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제가 가부터 아까지가 있는데 일단은 불필요한 것은, 어, 일단 지워놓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청팀과 백팀으로 나눈다. 이것은 이미 사용됐기 때문에 쓰지 않죠. 오 점 된 팀이 있는가? 이것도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빼고요. 그 다음에 게임을 종료한다. 이것을 빼니까 가부터 마, 바, 사 이렇게 다섯 개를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게, 축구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처음에 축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아 축구를 한다를 일 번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골을 넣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판단에는 골을 넣었는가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 이 번 골을 넣었는가, 어, 골을 넣지 않았으면 계속 축구를 하고 골을 넣었으면 어느 팀이 넣었는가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세 번째 백팀인가, 그래서 백팀이 넣었으면 백팀에 일 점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청팀에 일 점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 그렇지 않은 경우 여기 사 번이 청팀 점수가 올라간다. 가가 사 번이 되겠고, 어, 그렇, 어, 만약에 백팀이 넣었으면 백팀에 일 점이 올라가는 오 번에는 사가, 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점이 되면 이 게임이 종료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과목 세 번째 프로그래밍 언어 이해와 프로그래밍 자동으로 움직이는 허수아비를 고안하였다. 보기를 참고하여 문제의 빈칸을 완성하시오. 여기 지금 보시면 온도, 빛, 소리 센, 소리 거리 센서가 있고 부품은 엘이디, 서보모터, 버튼, 부저가 있는데, 어, 허수아비 거리가 일 미터 내에 새가 날아오자 허수아비가 팔을 위아래로 움직였다. 허수아비는 센서의 종류 중 거리 센서를 사용을 했고요. 몇 미터 안이랍니까? 그래서 일 미터 안에 일 번은 일이 되겠네요. 이내에 새가 날아오면 센서가 이를 감지하는데 허수아비가 새를 쫓기 위해 팔을 위아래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부품의 종류 중 엘이디는 불이 반짝거리는 거죠. 버튼은 버튼과 부저는 네, 소리 나는 것.
이렇게 되고, B번 서보모터는 어떤 신호를 받아서 그것을 제어하는 것까지 들어가 있는 게 서보모터이니까 어, 이번에는 B인 서보모터가 되겠습니다. 어, 센서를 이용하여 전등을 켜고 끄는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보았다. 보기를 참고하여 문제 빈칸을 완성하시오. 위 이미지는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한 코딩 결과이다. 이미지의 숫자는 센서 값을 나타내는데 위 조건의 과정은 전등과 사물이 가까워지면 전등이 켜지고 멀어지면 전등이 꺼지는 상황을 시뮬레이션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센서와 활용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등이기 때문에 빛으로 바로 답을 쓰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보면 어, 전등으로다가 예제를 들은 거지 실제로는 어떤 것이냐면 사물이 가까워질 때 켜지고 사물이 멀어지면 꺼지는 거죠. 만약에 밤이 되고 낮이 되면 빛 센서가 필요했겠지만 이것은 가까워지고 멀어지 쓸 때 켜지고 꺼진다는 결과값을, 이건 출력이니까 꺼지고 켜진다는 출력 결과값을 얻, 얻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거리 센서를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것의 활용은 가까이 가면 문이 열리고 멀어지면 문이 닫히는, 어, 여러분들 자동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마트 같은 데 가면 자동문 많죠. 그래서 이런 자동문에다가 이런 사례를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